안녕하세요, 게임치킨입니다. 요즘 발로란트 실행이 안된다. 버그가 여러가지. 완전 종합병원인 수준이다. 한번 보여주겠다. 해결법 아는 사람 댓글 달아라. 여기서 실행을 해보겠다. 몇 초? 아니, 또 튕긴다. 아, 완전 종합병원이다. 이 발로란트를 확 지워버린다. 오만 가지 방법을 다 찾아봐도 아직까지 돌하르방이다. 진짜 발로란트를 지워버린든가 해야지. 해결법을 아는 사람 댓글 달아라. 진짜 돌아버리겠다. 종합병원인 수준.
Go!
다음 패치를 할 때까지 존버탈 것이다. 그래도 안 되면 휴지통 속으로. 잘 가라. 구독, 좋아요 부탁한다.